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흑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흑백 간 서로 재밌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수가 필요할까요? 가장 먼저 흑은 이 자리를 잇고 싶은 곳이죠. 네, 이때 백도 이곳을 둬야 되고요. 네, 흑이 내려 빠졌을 때 백이 젖히게 되면은 이 모양은 네, 흑이 수를 조인다 하더라도 흑백 간 서로 단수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빅이 돼서 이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 네, 흑이 삼 번 자리에 내려서질 않고 이쪽을 늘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역시 백은 이 자리를 젖히게 되고요. 흑이 수를 조일 때 이 모양도 빅이 돼서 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처음에 흑이 자리에 둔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 자리에 올라서는 수는 백이 이곳을 끊게 됩니다. 흑도 이어서 살아야 될 때 백은 젖히게 됩니다. 흑이 는다 하더라도 이 상태로 백은 손을 빼도 빅이 돼서 살아가게 되고요. 흑이 삼 번 자리에 있질 않고 이곳을 내려서는 수는 흑의 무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순간 흑 전체가 잡히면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변화 여지가 적기 때문에 바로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을 가만히 내려서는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자리에 내려섰을 때 만일 백이 쪽으로 맞게 되면은 흑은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가만히 늘게 됩니다. 네, 백이 쪽으로 수를 조여봐도 자, 이 상태로 네, 흑은 손을 빼도 이 백이 잡혀 있게 되는데요. 흑이 손을 뺐다고 가정하고, 네, 물론 백이 자리에 두면은 이 흑석점은 잡을 수는 있지만은, 네, 백은 흑석점을 잡고는 살지 못하게 되죠. 네, 이렇게 되면 흑이 추종하는 순간 이 백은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 백이 이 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곳을 뒀을 때가 문제인데요. 네, 이때 흑은 이곳에 둬서 살아가게 됩니다. 네, 여기서 백이 자리에 있는 수는 물론 흑이 자리에 두게 되면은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게 됐고요. 네, 여기서 백이 사 번 자리에 있질 않고 이곳에 붙이는 수는, 네, 물론 이때 흑이 주의할 것은 이곳을 끊게 되면은 백이 있는 순간 이 모양 역시 빅이 돼서 이 백이 살아가지만, 네, 흑은 오 번 자리에 끊는 것이 아니라 이곳을 공배를 메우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을 이을 수가 없습니다. 네, 할 수 없이 백은 이쪽을 이어보지만 이 역시 네, 흑은 손을 빼도 이 백 자체는 그대로 잡혀 있게 됩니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첫 수를 이 자리에 내어섰을 때 백이 이곳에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때 흑으로서도 응수를 잘해야 되는데요. 네, 만약 흑이 이곳에 이었다가는 백도 이 자리에 들어오는 순간, 네, 흑이 수를 조인다 하더라도, 네, 이 상태는 빅이 돼서 이 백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그래서 흑은 삼 번 자리에 두질 못하고 이쪽으로 올라서게 되는데요. 네, 이때 백은 이곳을 끊게 됩니다. 네, 여기서 흑이 이곳에 이어서 살아가는 수는 백도 이곳에 있게 되면 이 백이 빅으로 살아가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흑은 오 번 자리에 있기 전에 이곳을 백 한 점을 잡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모양 역시 네, 백이 자충이 돼서 이곳을 단수칠 수가 없기 때문에 유가무가 형태로 이 백이 그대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백을 유가무가나 자충을 이용해서 잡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귀의 특수성을 이용하는 아주 보기 드문 진귀한 형태의 사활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을 가만히 내려서는 수가 되어 있고요. 네, 만일 백이 이곳에 둔다면 흑이 쪽으로 느는 순간 네, 이 모양은 유가무가 형태로 백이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 백이 이 번 자리에 응수를 하지 않고 이곳에 두는 수는 흑이 이곳에 이어서 살아가게 됩니다. 네, 여기서 백이 자리에 둔다 하더라도 흑이 늘게 되면 이 역시 유가무가 돼서 백이 잡히게 되고요. 네, 백이 사 번 자리에 있지 않고 이곳에 붙이는 수 역시 네, 흑은 공배를 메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네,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백 전체는 역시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 백이 이 번 자리에 응수를 하지 않고 이번에 이 자리에 붙이는 수는 네, 흑이 가만히 이쪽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네, 백이 이 자리에 둘 때 흑이 백 한 점을 잡게 되면은 네, 이 역시 유가무가 형태로 백 전체는 그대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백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